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드리머 친구들, 이에스더 전도사님이에요. 친구들과 함께 묵상을 하고 말씀을 나누고 싶어서 묵상 영상을 올리게 되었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이 시간이 전도사님과 친구들에게 재미있고 즐겁고 기다려지는 시간이길 바래요. 9월 22일 화요일 묵상 본문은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서 11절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어요 라는 제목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작은 자라고 소개하며 지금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어요. 말씀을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하고 말씀 묵상을 시작해 볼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게 해주셔서요. 말씀으로 나아갈 때 나의 생각대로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고 집중하겠습니다. 말씀을 통해 이야기해 주시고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개역개정으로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이렇게 한번 성경을 읽었습니다. 두 번째는 쉬운 성경 버전으로 읽어볼 텐데요. 아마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어떤 말씀이 친구들 마음에 콕 와닿았는지 생각하며 읽어주세요. 그리고 그 말씀에 밑줄을 그어보겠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모든 사도들 중에서 가장 작은 사람입니다. 나는 과거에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사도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므로 내게 베푸신 그분의 은혜가 헛되지 않습니다.
나는 다른 사도들보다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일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되었든지 아니면 그 사람들이 되었든지 간에 우리가 전파한 복음은 이런 내용이고 여러분은 이것을 믿었습니다. 아멘. 바로 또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모든 사도들 중에서 가장 작은 사람입니다. 나는 과거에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사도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므로 내게 베푸신 그분의 은혜가 헛되지 않습니다. 나는 다른 사도들보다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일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되었든지 아니면 그 사람들이 되었든지 간에 우리가 전파한 복음은 이런 내용이고 여러분은 이것을 믿었습니다. 아멘. 전도사님은 나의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므로 내게 베푸신 그분의 은혜가 헛되지 않습니다. 라는 이 말씀과 10절 마지막쯤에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이었습니다. 라는 이 부분이 마음에 많이 와닿았어요. 그러면 우리 함께 관찰 큐즈로 넘어가서 말씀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관찰 큐즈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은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 소개했나요? 알맞은 내용에 영표로 표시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풀어볼까요? 나는 모든 사도들 중에서 가장 작은 사람입니다. 나는 과거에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사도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말씀을 좀 더 자세하게 아마 기억했으리라고 생각이 하는데요. 두 번째 말씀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바울은 어떻게 자신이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고 말했나요? 보기에서 알맞은 낱말을 골라 빈칸을 채워보세요. 지금의 나는 첫 번째 칸에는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두 번째는 은혜로 된 것이므로 내게 베푸신 그분의 은혜가, 마지막이 헛되지 않습니다. 였죠. 그럼 우리 함께 생각 큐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생각 퀴즈에 있는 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은 자신이 사도 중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고백했어요. 그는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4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베드로부터 시작해 12 제자와 자신에게까지 알리셨다고 말했어요. 바울은 자신이 교회를 괴롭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자신을 사도로 세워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고 고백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작고 부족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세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소중한 사람임을 기억하며 바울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라고 써져 있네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박해하던 사람이었어요. 사실 전도사님이 바울이었다면 오히려 그런 과거를 부끄러워하고 지금 내가 잘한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했던 못난 모습을 숨기고 싶었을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오히려 자신을 가장 낮은 자라고 말하고 있죠. 가장 작은 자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내가 나의 모습이 된 것은 모두 누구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을 했어요. 지금 나의 못난 모습도 있겠지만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지금 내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은 감사할 것이 무엇이 있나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전도사님은 따고 싶은 자격증 교육이 토요일, 일요일에 들어야 해서 취소했었거든요. 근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들을 수 있게 되어서 지금 교육을 열심히 듣고 있어요. 그래서 교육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싶어요. 친구들은 오늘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나요? 한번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은혜를 주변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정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해요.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거랍니다. 그러면 우리 함께 결심 퀴즈 읽어볼까요? 아래 결심문을 따라 적고 큰 목소리로 읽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살겠다고 결심해요. 우리 친구들은 한번 묵상집에 나와 있는 이 결심문을 따라 적어보세요. 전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어린이로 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가득 입은 어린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가길 바래요.
느낌 큐즈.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바울을 볼 때 무슨 느낌이 드나요? 라고 해주었는데요. 전도사님이 아까 생각 큐즈에서 나누었던 것을 우리 친구들이 떠올려 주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기도 큐즈인데요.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함으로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한 적도 있는데 지금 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지금 나의 모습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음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이것으로 9월 22일 말씀 묵상을 마쳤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다가가는 함께하는 드리머가 되기를 바라며 이것으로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